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이제 한 해의 마지막과 13과가 되었습니다. 하늘 교육, 영원한 배움. 교육의 최고의 절정은 이제 죽음 너머의 영생을 배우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2장 9절에 보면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담과 같으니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놓으신 하늘나라는 정말 어떤 곳일까요? 우리가 눈으로 아무리 좋은 것을 보아도 그보다 더한 것이고, 우리가 아무리 귀로 좋은 것을 들었다 할지라도 우리가 듣지 못하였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한다고 하는 것을 두 글자로 뭐라고 이야기하면 좋겠습니까? 상상이라고 하는 단어로 바꿀 수 있겠지요. 우리가 아무리 상상할지라도 미치지 못하는 아름다움이 있는 곳입니다. 그 소망의 나라에 우리가 다 함께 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에 어느 누가 죽음 너머의 운명에 대하여 영원한 하늘의 소망에 대하여 말해줄 수 있을까요? 그것은 오직 사망을 정복하는 자 예수 그리스도밖에는 아무도 이 문제에 대한 답을 줄 수가 없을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마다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생각할 문제, 이 세상에 사는 모든 사람들의 피할 수 없는 운명은 무엇일까요? 이 말씀들은 우리에게 어떤 소망을 제시합니까? 오늘 나는 오늘 밤 죽는다면 하늘의 소망을 가지고 있는가요?
이 세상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피할 수 없는 운명은 무엇일까요? 교과에 보면 파스칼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1600년대 프랑스 작가 블레즈 파스칼은 인간성의 상태에 대해 반추하고 있었다. 그에게 한 가지는 매우 분명했다. 사람이 얼마나 오래 살든지 그 인생이 얼마나 선했든지 상관없이 그는 조만간 죽게 될 것이라는 사실이었다. 더욱이 사후에 이르는 것은 죽음에 앞선 이 땅의 짧은 인생보다 길 뿐 아니라 무한할 것이라는 사실이다. 그래서 파스칼의 생각에 사람이 찾을 수 있거나 찾아야 하는 가장 논리적인 것은 어떤 운명이 죽은 자들을 기다리고 있는지에 관한 것이었다. 그런데 사람들이 직위의 상실 또는 자신의 명예에 대한 상상의 모욕 같은 것에 흥분하면서도 그들이 죽은 후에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는 아무런 주의도 기울이지 않는 것을 보고 그는 깜짝 놀랐다. 옛날에 한 부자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부자가 여러 종들을 거느리고 있었는데 그 가운데 한 어리석은 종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지팡이를 주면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너보다 더 어리석은 자를 만나거든 이 지팡이를 주거라. 그런데 이 바보가 참 어리석었던 모양입니다. 오랜 시간이 지나도 그 지팡이를 늘 가지고 다니는 것입니다. 부자는 그 지팡이를 가지고 다니는 종을 볼 때마다 참 바보 같은 사람이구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임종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종이 와서 묻는 것입니다. 주인 어르신, 주인 어르신, 이제 어디로 가십니까? 나는 이제 영원히 간다. 어디로 갈지도 모른다. 가면 언제 오십니까? 내가 이제는 돌아오지 못할 길로 간다. 나는 영원히 가는 것이다. 그러면 그 길을 위하여 무엇을 준비했습니까? 준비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 나는 이제 영원히 이 세상을 떠날 뿐이다. 그 어리석은 바보는 지팡이를 주인에게 주면서 이렇게 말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주인님, 주인님, 이 지팡이는 주인님 몫입니다. 제가 비록 어리석은 바보라 할지라도 어디 가면 반드시 제 먹고 갈 도시락은 가지고 가는 법인데 주인은 영원히 길을 떠나시면서 아무런 준비도 되어져 있지 않고 어디로 가야 할지도 모르니 저보다 더 어리석은 자가 아니십니까? 주인은 꼼짝도 못하고 그 지팡이를 움켜쥔 채 이 세상을 떠났다고 합니다. 이 세상은 잠시요, 우리가 가야 될 세상은 영원한 것입니다.
당신은 영혼을 위하여 어떤 준비를 하셨습니까? 오늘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 석자를 남긴다는 말이 있습니다. 결국 우리의 이름 석자는 우리의 삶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우리를 서게 하여서 참으로 하나님을 잘 믿고 선한 양심대로 살았던 사람은 영원한 하늘의 소망을 누릴 것이고, 인생을 자기 욕심대로 살았던 사람은 이제 영원한 멸망, 사라짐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무덤 앞에 이름 석자가 남는 것은 결국은 하나님께서 하실 이 심판을 위하여 이름이 대기하고 있는 것뿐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짧은 생에서 어떻게 준비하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영원한 하늘반으로도 또 영원한 멸망인 사망반으로도 들어갈 수 있음을 기억해야겠습니다. 연세 많으신 어르신들에게 가끔 이렇게 질문할 때가 있습니다. 할아버지, 할아버지, 천당과 지옥이 있다면 어디로 가시고 싶으십니까? 그들은 다 하나같이 천당 가고 싶다고 말씀하시지 지옥 가고 싶다고 말씀하시는 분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는 모두 다 좋은 곳에 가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날을 위하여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우리는 그 소망을 붙잡을 수 없습니다. 그 영생의 소망, 진시황이 그렇게 찾으려고 해도 찾지 못했던 생명의 불로초를 오늘 우리는 성경에서 만나게 됩니다. 우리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왜 예수님을 믿습니까? 예수님은 무덤을 깨뜨리시고 사망 가운데서 일어나셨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1장 4절에 보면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써 능력 있는 하나님의 아들로 선언되셨습니다. 이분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라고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계십니까? 증거들이 있습니까? 있고 말고요. 우리 스스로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부활의 증거는 첫 번째, 어떤 한 사실이 증거, 증명이 되려고 하면 적어도 2명 이상의 증인이 필요한데, 고린도전서 15장 6절에 보면 부활한 예수 그리스도를 목격한 사람은 500여 명 이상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사진에 나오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부인할 길이 없어서 그의 자손들의 자손들이 역시 300년 동안이나 600만 명이 무덤 가운데서 매장되어진 카타콤베라고 하는 로마의 지하 묘소가 있습니다. 이곳에 있는 600만 구의 시신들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했다고 하는 사실을 증거해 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모른다고 말 한마디만 하면 이 어둠 속에 살지 않아도 될 수많은 사람들이 그 사실을 부인할 수가 없어서 이 어둠 속에 평생을 살다가 또 대를 이어서 신앙을 지켰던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둘로 나누어진 세상 역사를 보면 부활을 믿을 수 있습니다. 역사는 BC와 AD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셨을 때 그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가 이 땅에서 수많은 기적을 베푸실 때에도 믿지 않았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도 믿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가 무덤 가운데서 부활하셨을 때 비로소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됨을 증거하셨습니다. 그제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 이 세상의 중심에 서게 되어서 역사는 기원전과 기원후, Before Christ, 예수님 오시기 전과 예수님 오신 후로 나누어지게 되었습니다. 네 번째는 기독교의 존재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다면 우리의 믿음이 헛될 것입니다. 12명의 제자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사도 요한을 빼고 다 제살자고 도망을 갔습니다. 그러나 부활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서 그들은 자기의 목숨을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초개같이 버릴 수 있었습니다. 무엇이 가장 소중한 생명까지 주님을 위하여 바치겠을까요? 바로 그것은 부활한 예수 그리스도이셨습니다. 만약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지 아니했다고 하면 제자들은 다 도망간 채로 기독교 역사는 끝나버리고 말았을 것입니다. 기독교의 존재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온 세상에 가득한 교회들이 그 사실을 증거하고 있고, 다가오는 크리스마스의 징글벨 소리는 사실은 산타클로스가 주인이 아니라 우리에게 영생을 주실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천연계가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35절에서 38절에 보면 어리석은 자여 죽은 자들이 어떻게 살아나겠느냐 묻는다고 하면 너희들 죽은 씨가 뿌린 씨가 죽지 아니하면 다시 살아나지 않겠느냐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겨울은 죽음의 계절이요 봄은 부활의 계절이 되어서 온 천연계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예고편을 우리에게 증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받아들인 사람들의 변화된 삶이 그 사실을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수많은 살인자, 강도들, 인생을 비관했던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받아들이고 영생의 소망을 얻고 새로운 삶을 살게 되어진 역사들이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성경의 예언들이 그 사실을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돌아가시기 전에 3일 후에 부활할 것을 예언하셨습니다. 성경의 3분의 1이 예언인데 예수님의 부활의 예언의 성취뿐 아니라 무수히 많은 성경 예언들이 말씀대로 글자 그대로 성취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변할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의 진실성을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들은 우리에게 놀라운 소망을 안겨주는데 누가 영생을 가진 자인가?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그의 마음에 없으면 그는 생명이 없는 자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이 말씀에 대하여 정말 더 깊이 구체적으로 알기 원하면 이 구원의 확신이라고 하는 이 말씀을 한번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나는 오늘 밤 죽음을 맞이한다면 하늘의 소망을 가지고 있는가? 영감의 교훈에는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영생을 위해 지금 준비해야. 이 지상은 준비하는 장소이다. 그대는 한순간도 잃어버려서는 안 된다. 하늘에는 모든 것이 조화롭고 평화롭고 사랑스럽다. 선한 일에 부유해지기 위하여 연구하고 나누어주기에 민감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상통하고 다가오는 시기에 대비하여 좋은 기초를 놓으라. 그리하면 그대는 영생을 붙들게 될 것이다.
우리의 영생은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마음의 구주로 또 주인으로 모시는 데 있습니다. 믿음과 행함 16페이지에는 모든 사람의 마음속에 이 요지가 충분히 자리 잡아야 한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구속주로 받아들이면 우리는 그분을 통치자로 받아들여야 한다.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구주로는 받아들이기 원하지만 주인으로는, 바로 통치자로는 받아들이기 싫어합니다. 이 글자는 둘로 나누어질 수가 없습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구원을 주실 뿐 아니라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그분을 우리의 왕으로 인정하고 그분의 계명에 순종할 때 비로소 우리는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주로 확신하고 완전히 믿고 신뢰할 수 있게 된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충성을 증거해야 한다. 그러면 우리는 믿음 안에서 진정한 사슬을 갖게 될 것이다. 그것은 역사하는 믿음이기 때문이다. 그것은 사랑으로 역사한다. 예수 그리스도가 정말 우리 안에 주인으로 통치자로 살아계시면 그것은 역사하는 믿음이 되어서 우리 삶의 변화를 반드시 가져오게 될 것입니다. 마치 심어진 씨가 발아하여 자라 열매를 맺듯 그리스도를 마음의 구주로 모시고 그분과 날마다 아름다운 생명의 동행을 하는 사람은 역사하는 믿음, 변화하는 믿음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십시오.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마음에 머물도록 여러분의 마음을 전적으로 주님께 드리십시오. 그럴 때 여러분은 삶에 그리스도인이 맺어야 하는 모든 열매를 주님께서 달리도록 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가련한 우리에게 십자가의 보혈을 통하여 영생의 소망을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우리 개인의 마음의 구주로 모시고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이 생명의 관계를 유지하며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내 뜻과 내 고집대로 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오직 이 세상만을 살 것처럼 이 땅의 시선을 고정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관심과 시선이 영원한 하늘을 향하게 하시고 영원한 것을 위해 일시적인 것들을 포기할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소망 되시는 우리의 전부이신 우리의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품고 닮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풍성한 생명을 누리는 축복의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주 안에서 행복한 하루 되세요.